우리 부모님께 매주 용돈을 드릴 수 있는 방법 없을까? 아, 미국 주식이 답이지? 미국 주식 잘하고 싶다고요? 그렇다면 이 세 분과 함께 하시죠. 11월 27일 토요일 오전 10시 미국 주식 온라인 세미나. 자세한 사항은 유튜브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을 확인하세요.
선택을 더 고민해야 돼요.
송길영 부사장님의 삼프로TV 강의가 출시된 이후에 이렇게 삼프로TV 수강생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말을 많이 들은 적이 있는가 싶습니다.
앞으로 직업이 바뀔 게 두 가지가 보이는 게 한국 사회에서 공채가 사라질 것 같다. 이유는 스페셜리스트가 요구되기.
사고와 시선, 의사결정의 변화가 요구되는 시점이죠. 송길영 부사장님의 세상을 읽는 방법 그리고 관점을 통해서 다가올 변화에 준비하십시오. 변화를 준비하시고 기회를 잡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마인드마이너 송길영 부사장의 데이터로 세상을 읽다. 저희가 지금 여러 가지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 이 혜택이 11월 28일 자정까지만 드리는 혜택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예.
다양한 혜택 중에서 뭐 수강 기간을 6개월로 연장해 드리는 것도 있고 가격적인 혜택도 있는데 저희가 정말 핫한 다이어리 삼프로TV 다이어리가 있어요.
음. 음. 네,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 앞에 달력도 있고 요 다이어리 그리고 펜 이렇게 해서 세트예요.
맞습니다. 음. 음.
<laughs> 뭐 판매하는 거 아닙니다, 제가.
음. 예, 예, 예.
요것도 저희가 선물로 드리는데 이 모든 수익금, 그러니까 다이어리를 송길영 부장님 강의를 들으셔도 물론 무료로 선물로 받지만 따로 구입하실 수 있어요.
음, 음, 음. 음, 음. 따로 구매하신 분들도 제가 좋은 일을 했습니다.
네, 이 모든 수익금이 다 좋은 단체로 저희가 기부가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좋은 일도 하시고 또 이 다이어리가 엄청 구성이 좋거든요.
그래서, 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 사시겠어요?
네, 저도 하나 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더 사셔 같이 선물 좀 주시겠습니까?
사야죠. 누굴 선물로 드릴까요?
저한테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하여간 여러분들 다시 한번 좀 응원이 필요합니다.
네, 좋은 일로. 네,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예.
자, 이번에는 미국 주식에 미치다 이항영 교수 만나보도록 할게요. 교수님 어서 오세요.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이항영입니다.
네.
근데 교수님한테 제가 좀 그 일손을 덜어드리려고
네.
네.
그 블랙 프라이데이하고 사이버 먼데이를 혹시 모르시는 분 계실까봐. 블랙 프라이데이는 아시는 것처럼 최대 쇼핑할 수 있는 그런 기간을 얘기하는데, 예.
돈을 푸는 날.
예, 그렇죠.
네.
그런데 그걸 못 사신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분들이 다음 주 월요일 날 하는 온라인 쇼핑을 지칭하는 게 아닙니까, 교수님?
맞습니다. 예전에는 집마다 컴퓨터랑이 좀 부족한 시절이 있었잖아요.
사이버 먼데이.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1990년대 초반만 하더라도.
그렇죠. 예.
그래갖고 이제 그러면 안 되는데 직장에 가서
아, 직장 가서 하는 겁니까?
컴퓨터가 있잖아요. 직장 집에는 없더라도. 그래서 직장에서 몰래 몰래 하라고. 그래서 나온 게 사이버 먼데이.
지금은 좀 안 맞지 않습니까?
아, 지금은 안 맞죠.
대부분, 예, 지금은 다, 예.
아, 그렇지만 전통적으로 그거에 맞춰서 세일폰 이런 게 있지만 실제로 보면 미국에서는 그냥 자꾸 기다릴수록 딱 이런 거 아닙니까? 딱 기본적인 사이즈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여성분들이 보면 5호 뭐 그런 거 사이즈가 있잖아요. 일반적으로 많이들 하는 거.
네, 네.
그게 이제 빠지는 거죠.
네.
빠지니까 갈수록 제가 사업을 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할인율이 높아지죠.
예.
그래서 사실 제일 세일즈가 그 세일 할인폭이 큰 거는 박싱데이라고 그래서 12월 26일이거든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때 되면 물건이 별로 남아있지 않겠죠.
어.
예, 그렇지만
내 사이즈가 없죠.
어.
할인율이 큰 거죠.
네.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어.
그러니까 가장 그래서 먼저 사는 것이 제일 싸죠, 사실은.
어.
네.
어.
자, 어쨌든 블랙 프라이데이 이야기도 잠시 후에 좀 더 나눠보도록 하겠고,
음.
네.
어제 시장부터 보자면 장중에 상승폭을 다 반납했어요.
네. 그러니까 오늘 마지막까지 바빴는데요.
네.
사실 초반만 하더라도 괜찮았습니다. 3대 지수 모두 괜찮았고요. 특히 S&P 500 모두 장중에 사상 최고가를 갔었어요. 장중 기준으로 보면.
음.
그렇지만 나스닥이 먼저 좀 이탈하고 S&P 500도 괜찮았는데 막판에 한 30분? 20분 정도 나왔고요.
맞습니다.
갑자기 보합까지 가더니 쉽게 얘기해서 5시 59분 우리 시간으로 6시 경 뗄 때는 마이너스 0.00 플러스 하다가 다 끝나고 나서 종가 나왔을 때 마이너스 0.32%니까 상승폭이 대부분 반납한 채 일단 마감됐고요.
맞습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예.
가장 큰 건 역시 금리가 좀 올라가는 모습, 이런 것들에 대한 해석이 오늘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네요.
음. 음.
가장 핵심적인 것은 일단 오늘 주가가 올라간 것도 마찬가지, 내려간 것도 마찬가지. 결국은 금융주에는 혜택을 봤어요. 금융주 혜택 본 것은 모건 스탠리나 JP모건 올라갔는데 이 모든 것은 결국은 많은 분들 이미 다 1교시 이럴 때 들으셨겠지만 제롬 파월 의장이 결국 연임이 된 거 아닙니까?
음. 음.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평가를 좋게 해석할 수도 있고 좀 부정적으로 보는 사람들도 있겠죠.
음.
예, 좋게 보는 사람들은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어.
소위 그 정책의 지속성, 일관성이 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예.
그러면서 경기 회복, 주가 회복 이런 것들이 꾸준히 좋아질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을 받는 바람은 주식시장이 좋은 거고, 또 한편에 보면 야, 금리 점진적으로 올린다 그랬지 않냐 그 부분이.
음. 음.
그리고 지금 내년까지 해서 실제로 보면 테이퍼링도 끝날 것이고, 그러면 내년에 두 차례 또 그 후에 또 한두 차례 더 나올 수 있으면 금리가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뭐가 상대적으로 교과서적으로 보면 소위 기술주들, 또 기술주 중에서도 오늘 골드만삭스도 그런 얘기를 하긴 했지만 기술주를 우리가 단순하게 기술주, 성장주로 얘기할 수 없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성장주 예를 들어서 알파벳도 성장주죠. 애플도 성장주죠.
음.
그렇지만 그들이 뭐가 없습니까? 돈이 없으니까 뭐가 없습니까?
음.
그런 기업들과 그래서 신규 상장한 기업들 1, 2년 안에 그래서 꿈을 많이 꿔야 되는 기업들은 금리가 계속 올라간다고 만약에 그렇게 판단하면 소위 그 주식이라는 거는 할인율인데 할인율이 높아지면 결국 가치를 떨어뜨릴 수밖에 없다는 교과서적인 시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두 개를 좀 분리해서 봐야 된다는 얘기죠.
음. 음.
그러니까 오늘 보면 구체적으로 더 많이 떨어진 거지 최근 올해뿐만 아니라 최근 핫했던 것들이 포함되겠지만 올해, 작년 이렇게 해갖고 2, 3년 동안에 IPO한 것들 있죠.
음.
IPO한 것들이 많이 떨어졌어요.
아, 그렇습니까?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에어비앤비를 전 선호하지만 에어비앤비도 오늘 10% 떨어졌거든요.
예.
뿐만 아니라 리비안, 루시드 이런 거 많이 떨어지는 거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보셔야 되겠습니다.
어.
다만 이거는 이제 오늘 뉴스에 따라서 어느 정도 과잉 반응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다만 오늘 실제로 보면 제롬 파월 의장의 결론은 지나고 보면 오늘 주가 떨어졌다 그러면 호사가들 입장? 호사가라고 표현이 맞나요? 말하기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왜 떨어졌다 그러겠습니까?
네.
제롬 파월 의장이 재임이 됐네?
음.
민주당에서 밀던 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분은 부의장 됐지만.
브레이너드, 예.
네, 발음이 어려운 브레너드.
예, 예, 예.
여성분이잖아요.
브레이너드.
맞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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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됐으면 올라갔을 텐데 라고 생각하신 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음, 음,
그러니까 그 해석하는 입장에서 보면 우리나라 주식하시는 전문가분들 그렇게 얘기하신 분 있고 언론에서 그럴지 모르겠지만 딱 이 그림 하나 보시면 이 제롬 파월 의장은 역대 연준 의장제 시기에 두 번째로 그림 보여주시면 연준 의장 중에서 두 번째로 주가 수익률이 좋았다는 겁니다. 지금.
음.
어,
최근에 그 보시면요. 화면 좀 잡아주시면 좋겠는데요.
네.
예,
실제로 보면 볼커 룰의 볼커 아시죠?
네.
볼커 당시가 8년 동안 하면서 연평균 15.6%가 올라갔고 파월 의장은 아시다 뭐가 됐건 간에 어떤 일이 벌어졌건 간에 실제로 팬데믹을 겪으면서도 연평균 4년 동안
음.
음,
15.1% 올라가기 때문에 좋은 분이거든요. 주식시장에서 좋은 분이거든요.
그쵸.
결과론을 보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결국은 제가 봤을 때는 오늘은 좀 서로 다 과민 반응한 건 아니냐라고 전 개인적으로 좀
음, 음.
네.
저도 어제 밤에 선물이 올라오는 거 보고 또 장 출발 상황을 보고 연휴 수익이 나오자마자 저는 올라갈 줄 알았어요.
해석을 하고 싶네요. 네. 네네. 네.
음.
왜냐하면 사실 불확실성이 해소가 된 거기 때문에 올라갈 줄 알았더니 30분에 그럼 빠지는 그런 모습 보여갖고 저도 의아했는데 이 주식이 되게 어려운 것 같고요.
네. 음.
어쨌거나 말씀하신 종목이 빠진 거 어떻게 보면 많이 올라갈 때 빠지는 건데 저는 어제 그건 악재가 아니라고 보고 있거든요.
네.
근데
네.
음.
하여간 주식이 어려운 것 같고요.
그러니까 어렵죠.
어쨌거나 예, 예.
주식이 위험할 주자라고 제가 말씀드리지만 주식은 그냥 맘 놓고 있을 게 절대 아니거든요.
겸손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어, 어,
그래서 주식은 늘 흔들거리거든요. 그러니까 해석을 똑같은 동전을 양면을 보는 거죠.
그쵸.
늘 말씀드리지만 제가 컵에 물이 있는데 반만 있다는 분이 있고 반이 남았다는
음,
반이나 있네?
분. 그러니까 그게 똑같은 걸 해석하기 나름이라서 오늘 아마 주가 올라갔으면 아, 연임돼서 올랐다 그럴 거고 떨어졌으면 좀 조금 밀리면 아, 이게 이분이 또 왜 됐나?
어, 어. 아, 그렇죠. 어,
금리가 올라가겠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다만 오늘 시장은 몇 가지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어요.
어,
약간의 해석 그 의미를 다 다양하게 해석하지만 제가 오늘 봤을 때는 느낌으로 제가 말씀드리면 종목으로 보면 딱 구분되는 게 있습니다.
음, 음, 음.
테슬라가 올랐죠? 오늘요?
아니, 올랐죠.
뭐 어떤 이유가 됐건 간에 테슬라가 올랐고요.
네.
오늘 이제 GM이 좀 올라갔고요. GM이.
포드.
예, 포드도 오늘 다 20달러 수준 다시 올랐고 꽤 많이 올랐습니다. 5, 6% 올라갔고요.
예, 예.
아까 말씀드렸던 신규 상장주, 뭐 에어비앤비라든가 그리고 우버, 뭐 다른 요인도 다 있어요. 그렇지만 도어대시 그리고 최근에 했던 리비안, 루시드 이런 거 다 떨어졌을 겁니다. 오늘요. 반면에 GM, 포드 이런 게 올라갔거든요.
음,
그러니까 어떤 차이가 있겠냐는 것인데 일단 테슬라 잠깐 보겠습니다.
네.
테슬라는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회사에서는 단 한 번도 인정도 안 했고 이거 누가 결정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사회를 통해서 결의가 나야 되는 상황이지만 많은 분들이 이걸 얘기하는 분은 지금 테슬라를 기대하신 분은 주식 분할을 또 얘기하잖아요. 이게 딱 작년 이맘때 아닙니까? 작년 1,000달러 언저리 해갖고 떨어져 분할했던 거잖아요.
어.
그래서 얘기하는 사람이 레딧이나 이런 데 많이 있을 겁니다.
네.
지금요. 미국에서도 우리나라에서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주식 분할할 거란 얘기하고 있는데 다시 한번 우리가 얘기하지만 한 번도 얘기한 적이 없고 회사에서 노코멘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이 게리 블랙이라는 분은 이제 펀드 매니저인데 퓨처 펀드를 운영한 또 유명한 펀드 매니저인데 이분은 자기는 1200, 1400달러 목표 주가 여전히 제시하고 있다는 건데 이분 얘기는 주식 스플릿 때문에 그 주식 스플릿 그 때문만으로 자기가 이 주식을 좋아하거나 갖고 있는 게 아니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보세요. 작년에 3.3%였습니다. 전 세계 전기차 비중이. 근데 올해 벌써 7.3%, 4%가 두 배가 됐죠.
네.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이 신차 기준으로 그 2025년에 미국의 20%, 그다음에 30년에 40% 된다는 거 아닙니까?
네.
거기 이제 테슬라가 뭐 마켓 쉐어가 25% 유지하네 어쩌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음.
거기다가 실제로 보면 이 주당 이익 기준을 보더라도 지금 주가는 지금 이분은 싸다는 얘기를 하는 거가 되겠고요.
음.
또 이분 얘기는 내년부터 지금 인프라 투자에서 보조금은 8,000달러까지 나간다는 얘기하고 있고요.
음.
베를린과 텍사스의 공장에서 기가팩토리에서 더 늘릴 수 있다는 얘기, 생산 늘린다는 얘기하고 있고요. 저 우버는 저는 제가 눈으로 확인한 적이 없는데 신용 등급이 좀 올라가는 모양이죠, 지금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있다고 얘기하고 있고요.
음.
그래서 이제 이런 정도를 얘기를 하고 있지만 어찌됐든 중요한 건 테슬라는 지금 돈을 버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많이 벌지 못하지만 꾸준히 지금 거의 8분기 연속으로 아마 돈을 벌어 수익 냈고 그런 것들이거든요.
어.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는 반면에 리비안이나 이런 것들은 10% 이상 좀 떨어지는 모습이고요.
어.
떨어졌는데 반면에 또 이게 그러면 시장의 끝이겠네요. 절대 그렇지 않은 거죠. 최근에 우리가 전화 부사장이 사실 이런 쪽에 사실 주목을 하는 건 아니지만 요즘 많이 또 꾸준히 올라가는 것들 이거 역시 큰 이것도 적자 회사인데 아마 젊으신 분이나 주식하시는 분 이거 아시는 분 많을 것 같습니다. 차지 포인트거든요.
차지 포인트.
어.
저는 처음으로 이 차트를 보여드립니다. 저는 한 번도 본 적도 없고 미주에서 한 번도 말씀드린 적이 없어요.
어. 예. 예, 저도. 예.
근데 차지 포인트인데 이게 한 달째 올라가고 있거든요. 근데 차지 포인트뿐만 아니라 여러분 검색해 보시면 차징하는 거 있죠. 전기차 충전하는
네. 충전.
충전하는 거. 예.
충전비들이 꽤 주가 많이 올라가 있어요. 근데 한결같이 적자입니다. 그렇지만 이게 그나마 제일 그 중에서는 시가총액이 큰 거고 월가에서는 투자 의견이 한 3분의 2 정도가 65, 6% 정도가 buy 의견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렇지만 분명히 이것도 적자 회사거든요.
음.
그렇지만 냉정하게 생각해 보시면 테슬라가 됐건 뭐가 됐건 뭐가 됐건 간에 충전하는 설비는 많이 필요할 거 아닙니까?
그쵸.
그렇죠.
이미 미국에 꽤 있어요. 꽤 있고 좀 공공시설이나 백화 이런 데 많이 있고 주차장마다 많이 있지만 그거 갖고 부족할 거 아닙니까?
어. 어.
더 많이 해야 되는 관점에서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다만 이게 다 적자 회사이기 때문에 변동성은 클 것이고, 그래서 앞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리비안이나 루시드가 됐건 뭐가 됐건 간에 오늘의 시장에 한쪽이 좀 올라가고 떨어지고 오늘 포드가 올라가고 GM이 올라가는 거를 너무 그렇게 굳어진다 생각하지 마시고
음. 음. 음.
음.
시장은 상당히 좀 위아래 변동성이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시장이라는 정도 그렇게 좀 이해하시고 좀 마음을 좀 편안하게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네.
종목 뉴스 하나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이건 약간 의아한 얘기인데요. 부장님 혹시 뉴스 말씀하셨어요?
뭐죠?
네, 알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몬스터 베버리지가 컨스텔레이션 브랜즈를 M&A 한다는 거 아닙니까?
네. <laughs> 예.
음.
의아하죠.
이게, 예.
상당히 의아합니다.
저는 둘 다 모르죠. 잘 모르죠. 잘 모르는 회사지만, 아시다시피 그 맥주 회사 코로나 맥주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음.
네.
코로나 맥주의 모 브랜드가 콘스텔레이션 브랜드입니다.
음.
음.
그리고 이 회사가 미국 기준으로 보면 수입 맥주 시장의 1위를 갖고 있어요.
네.
맞아요.
예, 그리고 이제 이 회사 자체는 코로나가 이제 멕시코까지만 다 사람들은 이제 미국 사람들이 다 많이 갖고 있는 거가 되겠고, 이 친구들이 또 뭘 갖고 있냐면 전 세계에서 와인 있죠, 와인.
네.
수많은 와인 브랜드가 많을 거 아닙니까? 저도 술을 진짜 모르지만 와인 쪽에서 또 마켓 쉐어가 1, 2 하는 것입니다.
예.
어.
이 회사가요. 근데 몬스터 베버리지 이제 부사장이 워낙 좋아하는 그 음료가 되겠고, 이 회사의 대주주는 코카콜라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코카콜라고 이 회사가 지금 보시면 최근 10년 동안 가장 많이 올라간 주식 중 하나입니다.
음.
지금 이게. 따지고 보면 제일 많이 올라간 주식입니다.
그렇죠.
이 주식이.
음.
그래서 상장하기에 뭐 몇만 프로가 올랐습니다. 이 주식도 마찬가지인데 오늘 이제 몬스터 베버리지가 콘스텔레이션 브랜즈를 합병할 수 있다.
음.
뭐 이런 얘기가 나왔거든요. 근데 성사 여부는 모르겠어요.
네.
성사 여부는 아마도 콘스텔레이션 브랜즈의 그 패밀리들이 어떻게 나오냐. 이게 가장 큰 이슈라 그러는데 여하튼 이 정도 나오는 거 보면 시장에서 주가는 오늘 다 재미가 없었어요.
음. 재미없었죠.
재미가 없었는데 이게 바로 지금 미국적인 어떤 경영, 미국적 자본주의의 전형적인 그 결과 아니겠느냐.
예.
물론 할지 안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이런 뉴스도 있다는 것도 한번 찾아서 여러분 관심거리기 때문에 말씀드렸고요.
네.
참고적으로 이제 몬스터 베버리지입니다.
와.
이게 진짜 엄청나게 올라간 거거든요.
많이 올라갔죠.
예, 이게 지금 10년 동안 제일 많이, 2010년대 제일 많이 올라간 겁니다.
네, 네, 맞아요.
이게 2010년대 S&P 500 중에 제일 많이 올라간 겁니다.
제일 많이 올라간 기업으로 알려져.
몬스터 베버리지가.
그렇습니다.
한때 여의도에서 저 음료를 공짜로 굉장히 많이 나눠줬잖아요.
지금도 가끔 줍니다.
아, 그래요?
엊그저께도 줬는데 저희가 시간이 안 됐다고 못 받았죠.
예, 예.
맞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저희가 저도 먹습니다만
아.
네.
음.
이게 보통 이제 반짝하는 효과가 있어요. 먹으면 이렇게 몸이 처져 예, 각성제, 약간의 그 타우린 같은 게 포함이 돼갖고 먹으면 바짝 정신이 듭니다.
네. 각성. 네네. 네.
근데 이게 보통 M&A 건 같은 거 보면 이제 많지 않습니까, 미국에?
음.
네네.
이런 것도 대부분 다 호재 인식하는 게 맞겠죠, 미국 내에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호재 인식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예, 예, 예.
이게 뭐 그 서로 합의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긍정적인데 어떤 분들은 이제 코카콜라가 결국은 코카콜라가 직접 경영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코카콜라가 술까지 한다 뭐 이렇게 이럴 수는 있잖아요.
네, 예.
음.
지금요.
어, 어.
뭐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좀 나름은 저는 그래요. 저는 물론 인수합병이 그리고 인수합병 내지 주식 분할을 특히 이제 국장만 하시는 분들도 저도 자꾸 쓰게 되는데 국장만 하셨던 분들은 상당히 이제 부정적으로 보는 분이 꽤 있는 것 같아요. 야, 자기네 왜 하는지 모르겠지만 툭하면 분할하고 인적 분할, 물적 분할, 그 부사장님 정확히 어떻게 건지 아세요?
알지만 시간이 없어갖고 제가 넘어갑니다, 오늘. 예.
네네네네네.
저는 솔직히 잘 모릅니다. 잘 모르고 관심도 없어요. 개인적으로 뭐. 그게 뭐, 그 잘 구분을 못합니다, 저는. 근데 하여튼 그런 거에 대해서 부정적이 많은데 미국에서는 기본적으로 저는 그래요. 미국도 진짜 나쁜 사람들이 있겠죠. 나쁜 마음으로 인수합병을 흘리고 아니면 분할해서 이상하게 팔아먹고 도망가고 또 넘기고 있다 없다?
그쵸.
분명 있을 겁니다.
있죠.
분명 있는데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과거 경험, 우리나라의 사례를 보면 그렇게 부정적으로 보실 수 있는 거를 탓할 수는 없으나 이게 화이트 범죄잖아요. 화이트 범죄인데 주가와 관련된 화이트 범죄는 미국에서 최대 화이트 범죄 중에 최고로 칩니다. 최고. 그래서 웬만하면 감형 없는 20년, 40년 훅 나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는 그런 거를 꿈꾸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요즘은 핫한 또 여성분 하나 있지 않습니까? 그 피 하나로 해갖고 모든 걸 살려한다는 그 테라노스인가?
네.
엘리자베스 홈즈?
네.
예, 네, 그분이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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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라노스.
그분이 이제 예, 테라노스인가요?
예. 예, 테라노스라는 기업이 있어요.
그분이 지금 이제 정식으로 이제 그 재판 들어갔잖아요.
예, 들어갔죠.
재판 들어간 게 미국에서 한 뉴스입니다. 이게 주식은 뭐 상관없지만 그분이 한 뉴스인데 만약 그분이 이제 그 뭐라고 합니까?
예, 한 뉴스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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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 유죄로 판결 되잖아요. 상당히 오랫동안 있을 거예요.
맞아요.
네, 그게 이제 미국이기 때문에 모르겠어요. 이걸 너무 부정적으로 볼 필요 없다. 제가 뭐라고 할 수는 없으나 강요할 수는 없으나 미국에서의 인수합병은 나름 최소한 그런 경영인이 최고 경영자 그들이 최선을 다해서 결정하는 거다. 라고 좀 저는 이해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게 문제가 뭐냐면 인수회사가 주가가 빠지니까 일단 당장은 기분이 안 좋은 거죠.
돈을 쓰니까.
예, 페이팔이 핀터레스트 인수한다 했을 때 그때부터 주가가 빠지기 시작했거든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오늘까지 떨어졌잖아요.
그러다 보니 예, 오늘까지 빠지는 그런 모습 보여줘갖고 일단은 인수회사 주가가 빠지고 피인수는 올라가기 때문에 인수가 빠지니까 인수회사가 빠지니까 기분 나빠서 많은 분들이 부정적으로 보시지만
네.
네.
시간이 좀 많이 지나가면 거의 회복하는 그런 모습 보여갖고
결국에는.
네.
나쁜 것만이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제가
네.
예.
20년 하니까 어떤 분은 100년 때려야지 얘기하는데 제가 하나 빼먹었죠. 감히 뭐 바로 빼먹 너무 겁먹을까 봐 많은 분들이 가명 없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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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가명 없는.
가명이 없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그런 게 있는지 모르지만 미국에서는 항상 뭐 그렇게 보면 앞에 하나 전제 조건이 들어갑니다. 가명 없는 40년. 가명 없는 뭐 120년 그런 건 이제 그 심정적인 의미를 쓰는 거지만 가명 없는 말이 들어가면 대통령이 딱 사면을 하지 않으면 못 나옵니다.
네네. 못 나온다, 중간에.
그러니까 그게 진짜 지금 중대 범죄거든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그 정도 보셔야 될 게 그게 바로 Salesforce.com이 저 회사 이름 뭐였죠? 그 인수한 거요?
저기 뭐죠?
슬랙이요, 슬랙.
슬랙? 슬랙? 예,
슬랙 인수했을 때도 얼마나 말이 많았습니까?
그렇죠.
근데 결국 지나고 나서 다 호재로 인정되면서 사상 최고가를 가는 것도 나름 나쁘게 볼 필요는 없고.
다 인식했죠. 예. 그러면 오늘 다 빠짐에도 불구하고 올라간 우리가 좋아하는 종목 하나 있지 않습니까?
네.
음.
애플.
네.
애플은 플러스 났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건 굳이 저는 이제 약간의 PER가 낮은 종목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네.
네.
어떻게 보세요? 저 애플은?
진짜 맞죠.
예.
애플이 오늘 7일 연속 올라갔을 겁니다. 7일 연속.
7일 연속이
7거래일 연속.
네, 7일 거래일 연속 이상. 예, 7거래일 연속.
7 거래일?
그리고 사상 최고가 이제 폭은 줄어들었지만 3일 연속 사상 최고가인데 화면 보여드리면 주식 투자라는 게 사실 시작하기 전부터 고민이 가득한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엔비디아만큼 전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엔비디아 또 많이 더 올라갈까 고민하고 떨어질까 고민했는데 애플도 마찬가지인데요.
그렇죠.
사실 엔비디아나 특히 애플만 이런 것이 진짜 스트레스를 받는 것이 진짜 올라가면 누구나 다 아는 주식. 내가 삼성 폰을 쓰면 상관이 없지만 내가 아이폰을 지금 사고 있고 올해도 살까 고민하는 분이라면 이게 지금 짜증나는 건데요. 사실 뭐 말씀드렸다시피 팩트만 말씀드리면 월간 목표 주가 평균에 근접해 있습니다.
예.
평균만 보면 지금 딱 붙어 있기 때문에 이것만 보면 더 올라갈 여력은 없어요.
그러네요.
요것만 보면, 평균만 보면. 그렇지만 위아래가 항상 열려 있다고 보셔야 되겠는데요. 매수 의견이 26명, 중립 의견이 3명을 갖고 있는데요. 이게 말씀드립니다. 목표 주가의 컨센서스가 꾸준히 올라가고 있고요. 주가 이제 완전히 붙어 있죠.
아.
그러니까 한 3%밖에 안 떨어졌는데 중요한 거는 컨센서스 자체가 우상향이냐 좌하향이, 우하향이 이런 걸 여러분 항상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저는 딱 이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혹은 차익 실현을 고민하시는 분이라면 제가 드릴 수 있는 감히 조언은 주가만 보지 마시고 주가에서 다양한 보조 지표 보지 마시고 딱 미국 주식은 이런 숫자에 마음을 여시기 바랍니다. 딱 이거거든요.
네.
분기별 주당이익입니다. 이거는 이제 계절성이 있기 때문에 항상 그 겨울 시즌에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때 반짝반짝 제일 위에 그림이죠.
예.
분기별 주당 수익이 되겠고요. 그다음 주식수가 그러니까 3에서 5%씩 줄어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매년이요. 주식수가.
어.
그러니까 이게 쭉 내려가는 거죠. 지금요. 주식수고요.
어.
분기별 주당 배당금도 또 꾸준히 올려잖아요. 평균 10%. 올해는 10%가 조금 안 됐을 겁니다만 9. 몇 퍼센트로 격가는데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런 걸 보시면서 애플을 장기 투자할지 아니면 오늘 밤에 팔고 떨어질 수 있죠.
어.
5% 떨어져 다시 할 수도 있지만 그런 거를 조언할 드릴 사람은 제가 봤을 때는 점장이 같은 분밖에 없는 거죠.
음. 어, 어.
직업이 다른 분이 하는 거고 저희는 그런 말씀을 드릴 자격도 없고 능력도 없고 다만 이런 그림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내가 장기 투자할 건지 단기 트레이딩 할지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오늘도 앞에 분이 워낙 얘기를 많이 하셔갖고 시간이 좁은데
예. 예.
네.
봐서 부산 부장님 오늘 좀 아무 얘기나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아무 얘기나는 미국 주식에 미치다 해서 저희가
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또 시간 관계상 여기서 또 이 교수님 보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아쉬운 마음은 미국 주식에 미치다 유튜브 채널에서 함께 하시고요.
네.
오늘도 미국 주식에 미치다 이항영 교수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라이브로 3프로TV에서 월스트리트 모닝 브리핑 진행하다 보면은 정말 한 시간이 금방 갑니다. 매번 클로징할 때마다 아쉬워요.
그렇습니다. 아쉬워서 더 하고 싶은데 벌써 일어나셨네요.
네. 네. 예.
들어오시려고 준비 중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동접자 수가 거의 25,000명에 육박해서 많은 분들이 함께 하시는데 잠시 후에 이어지는 또 오늘 아침 라이브 함께 하시려고 들어오신 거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3분 동안 어디 가지 마시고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저희는 내일 오전 6시 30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테슬라 주식 100주를 가지고 추가로 150주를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은? 애플 주식 보유 중에 급히 자금은 필요한데 주식 처분은 싫다면 방법은? 전 세계 ETF를 레버리지 효과 일으켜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은? 이러한 고민들 글로벌 스탁론과 함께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고민들이 있으셨다면 아래 링크를 통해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보세요.